안녕하세요. 오늘은 새로 나온 좀비스킨 세비지 프라이드 리뷰를 해보려 합니다. 이게 거의 15,000원짜리 스킨인데 과연 그만큼의 값어치가 있을지 사보도록 하죠. 결국 사고 말았습니다. 그럼 바로 끼고 써보죠. 걷는 모션부터 볼까요? 이 좀비는 걸을 때 스케이트를 타고 다니나 봅니다. 뒤에 잔상도 있군요. 걷는 게 참 그지 같습니다. 이제 스킨을 사용해 볼까요? 자, 어떠신가요? 저는 굉장히 후회됩니다. 여러분은 이번 스킨 눈으로 만족하시고 돈 낭비하는 일 없길 바랍니다.